이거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아, 근데 미안한데 친구야. 첫 판, 두 번째 판은 이렇게 안 하고 잘 했었고, 세 번째 판에 그런 건데, 너가 세 번째 판에 와가지고 그런 소리 하는 거는 좀 억까라고 생각해, 나는. 살짝 오기 생기려고 하는데? 잠시만요. 브론즈 4잖아. 아, 브론즈 3, 아, 브론즈 3. 아, 나 이제 오기 생겨서 나 뭐 실버는 저거 펀딩이 그래서 브론즈 3 정도, 나 브론즈 3 노방종 할게. 나 진짜 오기 생기네. 아까 이거, 아, 할게, 증명할게요, 진짜. 그러면 사일러스? 사일러스 할게요. 어. 아, 나 브론즈, 아, 오늘 브론즈 3 갈게요. 나, 아, 오늘 이거 갈 때까지 노방종 할게. 아, 나 증명할게. 나 칼챔으로. 어. 아, 나 말로 안 하고 증명으로 할게요. 여기 대기하던가. 좋은데? 잡았다. 이 새끼야! 저거 뭐야? 저거 못 잡아? 저거 못 잡아? 아, 좋은데? 야, 계속 가. 계속 갈 거야. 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야, 패. 얘들아, 개패. 나이스! 여기까지긴 해. 일단 이러면은 미드 게이득이에요. CS 깔끔하게 먹어주고. 예? 하, 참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다, 아니다. 판테온이 개떨지 않음? 내가 알기로는 상성이 그럴 건데. 그냥 죽여놓을게, 판테온으로. 한 가보입시다. 확인. 근데 안 보이죠? 뭐, 다시 하긴가?
전쟁 춤과 같이 운 좋은 자만 상대를
무섭지, 친구야. 아, 앞으로 못 나오겠지. 개 아프지. 근데 판테온에는 이런 전설이 있어요. 판테온은 그냥 창뿐만 아니라 니달리로도 변신할 수 있죠. 니달리의 창. 빵. 약간 니달리 모드. 응? 아이언 친구들 너무 귀엽긴 해, 근데. 진짜 이거 말이 되냐, 애들? 아무것도 못하는 거 봐봐. 이 친구들 귀여워, 근데 진짜로.
이 미친이 능력 도로 구하던
잠깐만. 집세야! 내가? 아, 맞다.
이 이름 저 하늘에 외쳐주마.
왜 나대? 넌 이미 죽어있다. 오마이와 신데사요.
모두에게 각자의 위치가 있지.
살짝 가볼까?
난 배달
준비돼서 청? Let's get it! I'm gonna get it, get it, get it, get it. 안녕? 병 느끼니 친구야?
싸울 거면 제대로 싸워라!
카타리나 병 느껴? 너의 죄라고 하면 뭐랄까, 나를 만난 죄 플러스 카타리나 선픽한 죄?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냉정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내 형제의 죽음을 대신 진짜 어떻게 창을 올려.
스윙 언제 오는데? 와!
되었습니다.
아마테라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테라스! 그냥 양악 중입니다, 여러분. 이지하네요, 이지. 아이언 구간은 이지하네요.
안개라, 다시 도전하기 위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니?
목표일 뿐이다.
얘들아, 아니, 카타리나 키면 안 돼.
엄정, 자비도 없.
카타리나 이 자식 봐라. 미드 라인전에서 안 되니까 돌아다니네. 미안한데 너 어디서 킬 좀 먹었다고 해서 나한테 깝치면 죽어. 그건 알지? 여기까지. 맞죠? 무조건 병 느껴서 도망간 거지.
에서 너무 멀리 절벽으로 떨어질 거야.
CS 차이가 4배 차이 나는 거야. 보내면 안 된다고? 나는 좀 더 강하게 키워서 먹이고 잡아먹고 싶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서 약간 얼마나 아이템 사오는 거 보고. 이 친구.
상태를
그냥 지금 잡기에는 거의 마치 호랑이가 사슴 한 마리 잡는 느낌이라서 좀. 짜오 와도 아무것도 못하긴 해. 여기 근데 카타리나 내려가거든? 냉정하게 바로 일직선으로 뛰어볼게요.
적을
야, 빼야 된다 얘들아.
자들의 숨결이 모인 부디 영광으로 알아라.
카타 갔다, 카타 갔어, 카타 갔어. 나 왔어? 야, 빼, 너 빼.
적을
아씨, 킬 왜 안 줘도 되는데.
처치했습니다.
피를 흘릴 수만
근데도 약간 좀 부담이 돼서 나는.
나의
나왔고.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너네 뭐해? 니달리의 창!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심심한데 bottom이나 갈까요? 여러분? 이번 양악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볼래, 얘들아? 형 왔다.
저 굉장히
오늘 밤에.
인생 냄새.
잠깐만, 이거 봐줄래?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이상한데, 이러면? 아, 내가 막 그 정도로 센 건 아니구나. 나는 저거 나 가도 다 잡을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닌가 보네.
그냥 카타리나만 존나 패는 느낌인가?
전진
카타리나는 개패거든요, 진짜로. 숨만 쉬어. 이 새끼 나만 봐도 그냥 도망가거든? 니달리 창인데. 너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진짜 개패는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소리.
친구야. 내가 만만 아니야, 진짜?
굉장히 아름다운
얘들아? 나 만만해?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얘 봐줘. 아, 죽었다. 씨발. 나 아껴 봐줘. 싸움 났거든요? 살짝 봐줘. 친구야, 그거 맞냐? 잠깐만, 친구야, 좀 빼면서 하지? 빼봐.
마음의 복수.
나 뒤에 왔거든.
이 생존은 필요했고
어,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등장, 나루토! 나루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살짝 뺄게.
어떤 고통을 겪어도 우린 반드시 우뚝 일어설 것이다.
티모 여기 숨어있다 튀어나올 가능성 몇 퍼센트? 30%. 지금, 근데 지금 내가 이 버섯 밟아서 나왔어야 했는데 안 나왔죠? 이러면 나올 가능성 5%. 여기까지. 이러고 집.
잘 오르려면
혼자 버섯 밟고 죽을 가능성 0.001.
학살 중입니다.
구간일 뿐이다.
내가 봤을 때 미드 쪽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사이드, 저 티모인 데서 하면 뭔가 질 것 같은데. 나 궁이 있거든? 할래? 아, 되긴 할 것 같은데? 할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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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하늘과 등에 짊어진 이 두려움, 바로 우리를 전진하게.
어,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수고요. 수고요! 여제! 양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승급. 와, 팀은 병신 게임. 팀은 그냥 팀은 게임, 존망 게임, 그냥 실력은 아무 상관없는 팀은 게임, 병신 게임. 기다리는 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어! 아, 끝나냐?
씨. 어! 아! 뭐야? <laughs> 물음표 찍지 마, 이 개새끼들아! 너네 물음표 찍지 마.